네, 안녕하십니까. 원숭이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코만도를 할 건데요.
네, 안녕하십니까.
일단 무인도에서 살아남기를 할 건데요.
아, 형아!
자, 들어가겠습니다.
형, 내 이름 그거 할래. 내 이름은 레드.
지금 동생이랑 같이 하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레드예요.
레드는 개불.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거북이에요. 맞죠, 형아?
지금 코만도를 하고 있는데요.
원숭이님, 여기 지금 뭐 하는 데예요? 원숭이님, 뭐 이래? 가자! 원숭이 어딨어? 그래서 어디서 공격하는 거죠?
저기요, 소리 좀 낮춰주세요.
알겠어요.
아, 지금 렉이 걸려요, 렉.
저도 렉이 걸려요.
제가 지금 클랜원들이 지금 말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자제 부탁드립니다.
죽어. 어디서 공격하는 거지?
자, 잠깐만요. 카톡에 좀 들어갔다 올게요.
잠깐만요. 누가. 아! 나 하고 있을게.
응.
나이샤 죽여. 물속에 빠지면 죽어?
자, 이제 하겠습니다.
네, 전 지금 피하고.
누가 저 썼어요.
아까 전에 누가 총알 쐈어. 아, 내가 쐈어, 내가 쐈어.
너 아니에요.
누가 있다.
이게 무인도에서 살아남기는 바주카가 좋기 때문에 이게 사람을 맞추면 바주카가 이게 발 횟수가 5개로 다시 돼요. 씨, 깜짝이야. 일단 이 위에 한 명 있어.
아, 나. 형아, 우리 같은 팀이야?
조용히 해. 팀 없어 이거.
그래. 우리 같이 짜서 하자.
빵이야.
일단 다른 사람.
따세. 그럼 이렇게 다섯 발, 다섯 발.
고마워. 아니, 형아, 고마워. 아까 전에 날 죽인 사람이 누군지 알아? 그 김민규.
조용히 해. 어? 누구십니까?
나입니다.
나 아닌데요.
나 누구 죽였어?
어? 쟤 누구지?
민재인 죽었고, 누가 나한테 바퀴 뿌렸어.
어!
죽었다!
얘가 저 죽였어요.
<laughs>
제 이름이 지금 TOE 원숭이잖아요. TOE 클랜이 있어요.
나야.
그쪽에 좀 많이 좀 들어와 주세요.
내가 계속 이기고 있어. 나 계속 이기고 있어, 내가.
조용히 해. 제가 지금 그쪽 클랜이라서.
안녕하세요. 레드가 지금 엄청난 거 하고 있습니다. 아니, 안녕하세요. 제 닉네임은 이인규입니다. 이인규가 지금 엄청나게 하고 있어요. 근데 막 애들이 막 덤벼드는 거예요.
조용히 해. 네 방송도 안 찍잖아. 나비.
아씨,
나이스.
내 박해포. 네, 아니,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 누굴 죽이려고 하는데요.
쟤 있잖아요. 이인규요. 이인규 있잖아요. 쟤 지금 혼자 말하고 있는 거예요. 쟤 지금 방송도 안 하면서 혼자 말하고 있는 거예요.
치, 엄청 빠르군.
어?
죽었어?
응.
내가 죽였어.
누가 절 죽였어요. 아, 그리고 여기 시간 보이잖아요.
네.
너 말고 시청자분들 여기 시간 보이잖아요. 여기 시간이 생존 시간이거든요.
빨리.
이 생존 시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게임이 좋아요.
아! 누가 날 죽였어.
오래, 오래, 오래 사는 거여서.
네, 지금 누가 절 죽였어요.
난사정인 누군지 몰라도 사람을 계속 죽여요.
맞아요. 제가 방금 저를 죽였어요. 엄청 억울해요. 아, 죽었어.
너 내가 죽였어.
형아 죽었네요. 의해은.
뭐래?
아,
내가 죽인 건데.
민재 죽였네. 근데 왠지 안 좋은 예감이 들어요. 지금 누가 왠지 절 쏘고 있는 것 같아요.
누가 나 쏘고 있어.
내가 도와주러 갈게요. 형님! 저기 있다! 저 하늘 위로 올라갔어. 형아, 피터한테 당했어. 피터, 내가 원수 갚아줄게.
그래, 내가 널 죽여줄게.
야마 피터!
자, 이럴 때는요, 짜져 있는 게 좋아요.
나이샤, 피터팬 죽였다. 너 죽어야지.
이럴 때는
너 왜 안 죽?
짜져 있는 거예요.
아, 민재 형한테 너 죽였어.
조용히 해! 아, 동생 진짜 시끄러워요.
저기요, 저도 억울해서 그래요.
헤헤헤. 어헤헤헤. 어헤.
저 뒤에 있다.
어헤헤헤.
네, 전 지금 어딜 가고 있어요.
이럴 때는 이렇게 짜져 있는 거예요. 이렇게 막 스나 갔다가 이렇게 하고.
여기 야자나무는 꽤 하네요. 네, 제가 쓸데없이 총알을 낭비했어요. 이건 제 멍청한 머리 때문에 그래요. 거북이는 역시 이렇군요. 근데 기다리세요. 거북이도 올라갈 거예요, 이제. 아, 빗나갔어. 바닥! 벙커! 벙커 피터팬을 죽이고. 네, 이인규는 지금 위험한 상태예요. 이인규가 지금 누가 저를 죽이려고 하고 있는데, 감히 누가 저를, 감히, 여기요!
피터팬 제가 죽였어요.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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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어요. 이렇게 다른 무기로 죽여야 해요, 쟤. 이걸로 죽일 수밖에 없어요. 민재인.
응. 어, 벙커가 나 죽였다.